안녕하세요. 청인스쿨의 강민입니다. 오늘은 대가들의 투자법 이어서 이제 말씀드릴 건데요. 오늘 다룰 대가는 데이비드 드레먼이라는 투자자입니다. 데이비드 드레먼은 드루먼 밸류 매니지먼트의 창립자 겸 회장을 역임하고 있고요. 이 데이비드 드레먼의 칭호 중에서 이제 재밌는 칭호들이 있는 게 역발상의 제왕, 또 투자계의 요다, 역발상의 학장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심리학이나 아니면 내지는 기존에 있던 투자에 대한 학설 이런 것에 대해서 전적으로 이제 역발상의 개념으로 접근해서 투자를 진행하시는 분인데요. 어, 투자의 영역을 보자면 천구백육십오 년 캐나다에서 월스트리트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천구백칠십칠 년 드레먼 밸류 매니지먼트를 설립하고 천구백팔십구 년에 회장을 역임하고 현재까지 회장 겸 최고 투자 책임자를 역임하고 있습니다. 국내에 번역 발간된 저서로는 데이비드 드레먼의 역발상 투자라는 책이 있습니다. 일단 역발상 투자의 기본 개념을 짚어보자면요. 전문가와 대중이 추종하는 주식은 피하고 그들이 기피하는 주식을 추종한다. 즉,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각광을 받는 주식은 투자를 하지 않고 시장에서 소외당하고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는 주식에 대해서 투자를 고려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역발상 투자 전략이 시장에서 통하는 이유, 그 이유는 대중은 스스로 예측하기에 탁월하거나 시원치 않다고 생각하는 기업들에 언제나 과잉 반응하기 때문이다. 즉, 이 투자자들, 보통의 대다수의 대중들은 본인이 와, 이 기업 정말 좋아 라고 생각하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후한 점수를 주거나 아, 이 기업 좀 별로야 라고 생각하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되게 박한 점수를 준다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데이비드 드레먼은 이에 대해서 이제 투자자 과잉 반응 가설이라는 가설을 세워서 투자 이론으로서 본인의 투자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즉, 투자자들은 일관되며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특정 사건에 과잉 반응한다라는 것인데요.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투자자 과잉 반응 가설이라는 것은 투자자들은 일관되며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특정 사건에 과잉 반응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는 투자자는 항상 인기주의 가치를 과대평가하고 비인기주의 가치를 평가절하한다. 즉, 지금 한창 주목받고 있고 한창 떠오르는 주식, 미래 성장성에 대해서 굉장히 장밋빛을 노라는 업종, 테마, 주식들에 대해서는 실제 가치가 이 정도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더 잘 될 거야, 더 훌륭해질 거야 라는 식으로 과대평가를 해주고 높은 점수, 후한 점수를 매겨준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반대로 지금 현재 수준이 여기 수준에 머물 수, 이 정도 수준밖에, 아, 이 정도 수준 위치밖에 안 떨어진 주식에 대해서도 훨씬 더 박하게 평가를 한다라는 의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투자자는 최고 주식의 장기 예측을 지나치게 낙관하고 최악의 주식은 지나치게 비관한다. 앞서서 설명드린 거랑 마찬가지의 내용인데요. 예를 들어서 뭐 바이오주, 옛날에 이천 년대, 구십구 년, 이천 년 이때 아이티 버블 이럴 때 새로운 업종, 향후에 성장이 예상되고 기대되는 업종, 주목과 관심을 받는 업종들에 대해서는 지금 당장뿐만 아니라 오 년, 십 년, 이십 년 뒤에도 항상 잘 나갈 거고 항상 고성장할 거야 라는 식으로 예측을 하며 주가를 높게 쳐주고, 지금 당장 성장이 잘 보이지 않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이 종목은, 이 종목은, 이 산업은, 이 테마는 점점 밑으로 내려가고 안 될 거야 라는 식으로 하면서 실제 가치보다도 훨씬 더 박하게 준다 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인기주와 비인기주는 모두 평균으로 회귀한다 라는 이야기인데요. 이는 이제 비즈니스 관점에서도 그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초과 수익이 발생하는 곳에는 항상 경쟁자들이 몰려들면서 그 초과 수익이 평균으로 회귀하면서 통상적인 수준으로 떨어진다라는 게 있는데요. 그 의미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어떠한 산업이든 잘 나가고 못 나가고 잘 나가고 못 나가고를 반복하면서 장기적으로는 평균으로 회귀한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이에 대해서 이제 뭐 기술적 분석이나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을 하면 지금 시점에서 약간 단기적인 시각으로 잘 나가는 것을 잡고 안 나가는 것을 팔자라는 관점이 된다면, 이 역발상 투자는 그보다 조금 더 장기적인 관점으로 지금 잘 나가고 있다라고 보는 것에 대해서는 피하고 지금 안 좋다라고 하는 것을 매수해서 올라갔을 때 매도하자, 이런 식의 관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데이비드 드레먼의 다섯 가지 역발상 전략에 대한 개념은 나와 있는 것들은 이제 통상적으로 저평가 종목을 찾는 간단한 방법 중에 하나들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저퍼 전략, 저 피비알 전략, 어, 이게 지금 오타가 나는데요. 저 피씨알 전략, 고배당 전략, 그리고 업종 저가주 전략 등이 있습니다. 이를 보면은 저퍼 전략, 즉 현재 벌어들이고 있는 수익 대비 시가총액, 즉 시장의 기대치가 낮은 종목들에 투자하는 전략, 그리고 저 피비알 전략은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산 대비 시가총액, 즉 시장의 평가가 박한 기업들에 대해서 투자하는 전략, 또 저 피씨알 전략은 회사가 벌어들이는 현금 흐름 대비 시가총액이 낮은 시장의 평가가 박한 기업에 투자하는 전략, 그리고 고배당 전략은 회사가 투자자에게 직접 주는 배당 대비해서 시가총액이 낮은, 즉 시장의 평가가 박한 종목에 투자하는 전략. 마지막으로 업종 저가주 전략, 해당 업종 내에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받고 있는 시장의 평가가 박한 종목들에 투자하는 전략이다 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데이비드 드레먼의 역발상 전략에 대해서 이 quant적인 또는 간단한 수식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제일 무난한 방법은 통상 피이알과 피비알을 합성하는 방식을 많이 사용합니다. 어, 이 방식은 어떤 식으로 이제 이루어지게 되냐면요. 피이알은 시가총액을 회사의 수익으로 나눈 것, 그리고 피비알은 시가총액을 회사의 자산으로 나눈 것입니다. 이를 바꿔서 얘기하자 보면 자산 대비 저평가받고 있는데 수익 대비도 저평가받는 것, 즉 자산 대비도 싼데 회사가 돈을 못 버는 것도 아니고 돈 버는 것보다도 싼 회사들, 이런 회사들을 전 종목을 대상으로 순위를 쫙 매겨서 제일 저평가된 상위 열 개, 이십 개, 삼십 개 종목군들 내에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전략, 이것이 데이비드 드레먼의 역발상 전략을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데이비드 드레먼은 단순하게 저 피이알, 저 피비알, 저 피씨알, 고배당, 업종 저가주를 기계적으로 선별하는 방식이 아니라 이 해당 방식에 적용되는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시장에서 소외당하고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이니 이 중에서 우량주, 펀더멘탈이 건전하고 강한 종목, 해당 그런 종목에 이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에 반하는 이론이 이제 시장에 대해서 통상적으로 많이 널리 퍼져 있던 이론 중에 하나가 효율적 시장 가설 이론인데요. 지금은 이제 많은 투자자들과 많은 학자들에 의해서 효율적 시장 가설 이론은 실질적으로 현실에 맞지 않는 이론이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지만, 한때는 굉장히 이제 학계와 그리고 투자업계를 많이 지배했던 주류 이론이었습니다. 효율적 시장 가설 이론은 시장 참여자는 합리적으로 사고하고 이성적으로 판단한다라는 전제를 배경으로 해서 발달된 이론이고요. 정보가 즉각적으로 주가에 반영되고 시장 참여자는 시장 대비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없다. 왜냐하면 시장 참여자들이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기 때문이다 라는 이론입니다. 그러나 투자자 과잉 반응 가설, 즉 역발상 투자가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시장 참여자들이 비합리적, 합리적이지 않고 비이성적, 이성적이지 않기 때문에 정보의 해석에 따라서 주가를 과대평가 또는 과소평가하게 됨으로써 투자의 기회가 발생되고, 이런 투자의 기회를 투자자가 합리적으로 캐치해낸다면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라는 이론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데이비드 드레먼은 시장이 효율적이고 시장 참여자들이 합리적이며 이성적이다라는 이론은 잘못된 이론이며 실상 투자에서는, 그러니까 실질적인 투자의 세계는 대다수의 시장 참여자들이 비합리적이고 비이성적, 즉 충동적이고 지나치게 낙관적이거나 지나치게 비관적이기 때문에 이 정보에 대해서 해석을 하는 것을 감정적으로 해석을 하며 그 감정적인 해석에 따라서 실질적인 주가 역시 과대평가되거나 과소평가를 만든다. 즉 가치가 있으면 주가는 과대평가와 과소평가를 반복한다. 이는 개별 종목에 대해서도 적용이 되고 산업에 대해서도 적용이 되며 국가에 대해서도 적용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과대평가를 피하고 과소평가를 잡으면 시장 대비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라는 의미가 데이비드 드레먼의 역발상 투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역발상 투자로서 종목을 캐치하고 종목군을 추리는 방법으로 저 피이알, 저 피비알, 저 피씨알, 고배당, 업종 저가주를 택하는 방식들을 제안을 했으며, 단순히 싸다, 이 해당의 방법들은 단순히 싼 종목들을 찾는 방법이므로 이렇게 걸린 종목들, 싼 종목들 중에서 건전한 종목들, 싼 종목은 시장에서 보통 이제 싼 종목은 싼 이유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이유는 가격이 싸지는 이유는 기업이 분명 안 좋아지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깔고 있습니다. 물론 그러한 경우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단순히 싸졌다라는 이유만으로 투자를 하는 것은 좀 리스크가 있고요. 단순히 싸졌다를 넘어서 좋은 기업인데 싸졌다를 투자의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를 위해서 기계적으로 종목을 추리기 위해서는 저 피이알과 저 피씨알의 합성, 아, 저 피비알의 합성을 사용하면 좀 보다 편하다라는 것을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어, 데이비드 드레먼이 저술한 저서 중에서 이제 우리나라의 번역이 나온 책인데요. 두 책은 이제 같은 책입니다. 그래서 데이비드 드레먼의 역발상 투자, 이게 이제 먼저 나왔던 책이고요. 이게 최근에 개정판으로 해서 나온 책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천십이 년 판을 다시 이제 개정판을 다시 번역해서 나온 책이고요. 이거는 이제 기존에 나온 책인데 해당의 책들에서 이제 제가 설명드렸던 역발상 전략으로 종목을 추리는 것, 해당 종목 내에서 우량한 종목을 뽑는 방법, 그리고 효율적 시장 가설 이론이 시장의 주류였지만 실상은 투자자 과잉 반응 가설을 따르고 있다라는 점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조금 더 우량 종목을 찾고 싶다라는 관점, 나는 좀 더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고 싶다라는 관점을 적용하고 싶으실 때는 저 피이알 전략을 사용할 때 보통 이제 피이알이라고 하면은 주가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값을 사용합니다. 이는 시가총액을 당기 순이익으로 나눈 값과 같은데요. 이 순이익의 값을 단기, 즉 최근 기의 순이익을 적용하는 방법이 가장 최근의 실적을 반영하기 때문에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좀 우량한 기업을 고르고 싶다. 나는 당장 인기 있는 종목, 당장 돌아서는 종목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보편적으로 괜찮은 종목을 투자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다면 이 해당 주당 순이익이나 순이익에 넣는 것을 단기의 순이익보다는 최근 삼 년, 최근 오 년의 평균 순이익, 그리고 최근 삼 년이나 오 년의 평균 수-, 저, 주당 순이익들이 저 적자가 없는 기업, 오 년, 삼 년을 계속 흑자를 낸 기업, 이런 기업으로 투자의 조건, 즉 투자 가능 대상 기업군을 한정지어서 산출하신다면 보다 더 효과적이고 우량한 저평가 기업을 찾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준비한 강의는 이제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강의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